안녕하세요. 비씨입니다. 아, 비씨입니다. 어, 뭐냐, 루이비통 매장에 와서, 아, 근데 제가 옷이, 자, 이거는 뭐냐, 몽클레어 경량 패딩, 이게 한 백구십만 원 정도 하는 거. 아, 제가 요즘에 이 명품에 미쳐서, 잠시만, 아유, 명품에 미쳐서 명품을 막 다 질렀어요. 아까 봤죠? 백구십 정도 하는 몽클레어 경량 패딩에 뭐야, 신발이 이게 발렌시아가 백사십육만 원짜리. 이거는 저기, 음, 디스퀘어드 투 청바지, 이게 한 칠십 몇만 원 하고요. 칠십오만 원 정도 하나. 이게 루이비통이 벨트, 이게 또 한 구십 한 얼마더라? 구십칠만 원인가? 이게 루이비통 셔츠, 이게 백오십육만 원. 미쳤죠. 제가 내일 모레 나이가 오십 먹어서 평생 이런 거를 입어본 적이 없는데 한번 마지막 사십 대에 이런 거라도 한번 입어보고 좀 살아보자. 아, 죄송합니다. 배가 이렇게 나와서. <laughs> 코로나 끝나고 열심히 좀 먹으니까 배가 좀 다시 나오네요. 살을 한 십 킬로그램 뺐었는데 어쨌든. 어, 그리고 여기 가방, 루이비통 가방, 이게, 이게 제 가방이에요. 삼백육십육만 원 주고 샀어요. 그리고 이거 고야드 지갑, 명함 지갑. 명함 지갑 제가 그동안은 몽블랑을 썼는데 살만한 게 고야드 지갑뿐이 없었어요. 이게 팔십 한 이만 원 하나? 이야, 미쳤습니다. 미쳤는데 제가 여기 왜, 왜 들어왔냐? 지금 루이비통 바지를 하나 사볼까 하고, 제가 입고 있는 셔츠랑 좀 비슷하잖아요? 이 미친 짓을 한번 해봅니다. 어쨌든 내돈내산. 저는 뭐 구독자 수가 지금 천 명도 안 되는, 어, 일반인이기 때문에 그냥 내돈내산 하고 있어요. 뭐 다 내돈내산이지 뭐. 한 백만 명이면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는데 제가 다 늙어서 그럴 리는 없고, 한 이십 대 한 초반에 키가 백팔십 이상인 잘생긴 남자가 뭐 명품을 막 하면 되겠지. 저는 안 되죠. 어. 어쨌든 미쳐가지고 한번, 음, 그렇잖아요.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합니까? 늙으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. 내가 쓴 돈이 내 돈이다 라는 얘기가 있대요. 음, 어느 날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가지고 핵무기로 싹 다 사라질지도 모르는데 열심히 돈 좀 그 이렇게 써도 뭐 얼마나 쓰겠어요, 사실. 그냥 또 얼마나 하겠어요. 한두 번 해보고 마는 거지. 예, 한번 해보려고요. 예. 여기까지 비씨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인생을 즐겁게 사세요.
돈을 아낀다고 해서 내 돈이 아닙니다. 내가 쓴 돈이 내 돈이다. 여기까지 비씨였습니다. 어, 얼굴도 으, 아, 죄송합니다.